상대가 요즘 티어 높은 제이스여도 단단묵직 말파이트 앞에선 날개를 펼치기 힘듭니다. 시작 아이템이 도란의 반지이기 때문에 상대보다 많은 물약으로 라인전 우위를 점해줍니다. 초반엔 유성을 더한 돌덩이를 던져주며 상대에게 견제와 함께 마순파를 쌓아줍니다. 네, 결국 mana가 바닥난 제이스는 라인을 박아넣지 못하고 갱을 당해 죽고 말았네요. 점화를 걸며 어시스트 골드를 먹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성장이 궤도에 오른 말파이트는 제이스의 견제 따윈 코웃음 치며 버텨줍니다. mana가 전부 소모될 때까지 때려도 부담이 전혀 없네요. 시간이 흐를수록 말파이트의 파워커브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맞을 건 다 맞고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넣고 불합리한 매치업이라는 말이 딱 맞는 말이네요. 관심이 없는 척 대포를 먹어주고 궁극기를 사용합니다. 이제 남은 스킬과 점화를 쓰며 솔로 킬. 이것도 중요합니다. 솔로 킬 이후에 컨트롤 이 번. 넌 진다. 네, 무심하게 타워를 치는데 제이스가 용납하지 않네요. 귀환을 하지 않아 골드 차이가 나긴 하는데 궁극기와 스펠이 있어서 싸움을 지속했습니다. 졸졸 따라가며 솔로 킬. 넌 진다. 말파이트의 근엄함을 뽐내기 위해 상대 타워로 달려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선제 공격을 하던 상대도 말파이트의 위험에 짓눌려 싸움을 포기하며 춤을 추고 있네요.